로하 전국에 계신 로켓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RocketPunch입니다. 이번에 좀 쉬면서 생각을 한 게 어떤 컨텐츠를 하면 이 구독자분들이 또 좋아해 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제가 최근에 이 소니 카메라 에프엑스 쓰리랑 지금 촬영하고 있는 에프엑스 식스를 들이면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예전에 촬영한 영상들을 보는데 처음에 영상을 촬영하고 뭐 편집하고 보정을 하는 과정에서 아, 이런 워크플로우가 어떻게 되는 건지가 굉장히 헷갈렸었거든요. 사실 다 알고 나면 별거 없다고 생각이 되는 걸 수도 있는데 하나도 모르는 입장에서는 궁금하기도 하고 알려면 또 검색도 많이 해봐야 되고, 그러니까 이번에 시리즈물로 해서 세 편 연속으로 소니 카메라를 이용한 카메라 세팅, 그리고 촬영법, 그리고 보정법까지 이렇게 세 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메인이기 때문에 영상편을 먼저 촬영을 하고 반응이 좋으면 사진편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다음 컨텐츠에 반영을 할 테니까요. 보시면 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팅부터 가는 걸로 하고 에프엑스 쓰리를 제가 최근에 즐겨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에프엑스 쓰리 기준으로 세팅법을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 소니 카메라는 거의 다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다른 캐논 카메라나 파나소닉 카메라도 기본은 다 똑같으니까 세팅법 보시면 대충 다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세팅 한번 해볼까요? 자, 기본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에프엑스 쓰리이기 때문에 에프엑스 쓰리로 설명을 할 거고요. 뭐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이전 바디들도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마이메뉴 설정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것들을 넣어서 사용하진 않고요. 포맷 정도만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맨날 하는 게 포맷인데 메뉴 찾아서 들어가려면 귀찮으니까. 자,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화질 같은 경우에 파일 형식에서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포케이, 포케이, 풀에이치디, 포케이, 풀에이치디인데 이게 뭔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엑스에이브이씨 에스 포케이, 풀에이치디 이렇게 두 가지가 롱 지오피라고 효율이 높은 포맷이에요. 용량을 작게 먹는 포맷이고요. 에스 포케이랑 S 인트라 포케이랑은 용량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러면 무조건 용량이 작은 에스 포케이를 사용하는 게 좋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똑같은 걸 촬영했는데 용량이 작다는 거는 그만큼 압축이 많이 돼 있다는 거잖아요. 편집할 때 아무래도 고사양의 컴퓨터를 요구를 하겠죠. 왜냐면 압축이 그만큼 많이 됐으니까 풀면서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 엑스에이브이씨 에스 인트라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큰 대신에 압축이 많이 되지 않아서 오히려 롱 지오피보다 수월하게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치에스 포케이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이브이씨라고 해서 이 롱 지오피인 에스 포케이보다 더 압축을 많이 해서 메모리 용량이 부족하고 장시간 촬영이 필요하면서 내 컴퓨터가 사양이 어느 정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엑스에이브씨 에이치에스 포케이로 촬영을 하시면 되고요. 본인한테 맞는 세팅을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동영상 설정에서 저는 이십사 프레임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이십사 프레임 고정으로 해놓고 사용을 하는데, 가끔 육십 프레임이 필요할 때는 뭐 육십 프레임도 쓰고요. 자, 그 다음 slow and quick 설정, speed ramping 걸리면서 막 느려졌다 빨라졌다 하는 영상들 많이들 보시잖아요. 그게 이제 이 slow and quick 모드로 사용을 하는 건데, 녹화 프레임 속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녹화 프레임으로 녹화를 할 건가, 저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사 프레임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십사 프레임으로 고정을 하고, 프레임 속도는 저는 백이십 프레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될 거는 이 slow and quick 모드에서는 소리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육십 프레임을 촬영할 때는 동영상 설정에서 이왕이면 소리가 들어가는 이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프록시 설정, 이건 잘 안 쓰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에이피에스-C 슈퍼 삼십오 촬영, 이거는 크롭 렌즈를 달았을 때 활성화가 됩니다. crop body 알파 육천육백이나 육천사백용 렌즈를 달면 활성화가 되고요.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이건 별로 신경 안 쓰시고 그냥 넘어가셔도 되고, 제가 얼마 전에 촬영했던 anamorphic 렌즈 같은 경우에는 그게 접점이 없는 수동 렌즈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켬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crop body용 렌즈들도 vignetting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주의하셔야 될 게 에프엑스 쓰리랑 에이 세븐 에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피에스-C 모드를 켜면 포케이 촬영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풀에이치디로만 촬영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렌즈 보정 그냥 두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포맷, 녹화 미디어 설정, 이런 것들은 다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 촬영 설정 등록에서는 내가 지금 세팅을 해 놓은 걸 여기다가 저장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세팅을 해 보도록 할게요. 밖으로 나가서 셔터 같은 경우에 자, 이십사 프레임이니까 오십분의 일을 많이 쓰겠죠. 그리고 조리개 값도 최소로 해놓고 아이에스오도 저는 오토로 해놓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촬영 설정을 등록에 가서 자, 일 번에다가 등록을 하시면, 자, 나중에 모드 버튼을 눌렀을 때
엠알 원, 엠알 투, 엠알 쓰리에서 필요한 세팅을 불러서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음 모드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걸 켜놓으면 어, 녹화할 때 소리가 안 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안 나면 <laughs> 촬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서 그냥 기본 세팅인 꺼놓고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렌즈 없이 촬영 가능으로 해두시고요. 오디오 녹음은 당연히 켜져 있어야겠죠. 그리고 오디오 녹음 레벨 같은 경우에는 기본값이 굉장히 높게 돼 있어요. 이십육으로 돼 있는데 저는 한 십오에서 십칠 사이, 뭐 십육 이 정도쯤에서 했을 때 꽤 괜찮게 들어가는 것 같아서 저는 소니 카메라 사면 대부분 다 십육으로 맞춰놓고 사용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목소리 크기에 맞춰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디오 레벨 기본적으로 켬으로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밖에 나가서 보시면 여기 지금 보이시죠? 어, 이거는 확인을 하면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기본적인 세팅인 켬으로 해놓고 사용을 하시고, 뭐 이미지만 따시는 분들은 끄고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티씨 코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 대를 붙여서 사용을 할 때 음성을 맞추는 게 힘들잖아요. 그런 걸 해주는 기능인데 이거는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스테디 샷 같은 경우에는 손떨방인데 액티브를 하면 크롭이 되는 대신에 손떨방이 강력해집니다. 자, 크롭 되는 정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액티브고요. 그 다음 표준. 자, 훨씬 더 넓죠?
끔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사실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표준으로 써도 crop이 안 되는데 끄고 쓸 일이 잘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후보정에서 stabilizer를 줄 수 있는 Catalyst Browser라는 프로그램을 소니에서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거든요. 카메라 안에 들어있는 자이로 센서로 이 손떨방을 후보정에서 해주는 건데, 그게 너무 좋아서 짐벌에다가 놓고 촬영을 한다거나 너무 많이 흔들릴 것 같으니까 그냥 나중에 잡겠다 할 때는 아예 끄고 편집할 때 Catalyst Browser를 사용을 해서 어, 손떨방을 적용을 해줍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표준으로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촬영했던 anamorphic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접점이 없는 수동 렌즈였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수동으로 해주시고, 내 렌즈가 이십사 밀리미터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줌, 이게 사실 에스 쓰리까지는 아무래도 할당되어 있는 다이얼이 없으니까 잘 사용을 안 했는데, 이번에 에프엑스 쓰리에 줌을 할 수 있는 다이얼이 생겼어요. 근데 사용을 해보니까 꽤 쓸만하더라고요. 사진에서는 이게 사진이 한 컷 한 컷이기 때문에 crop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쉬워서 사용을 하지 않게 되는데, 영상 같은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줌을 탁 들어가고 싶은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명한 이미지 줌, 이걸로 사용을 하는데, 자, 이 차이가 뭐냐면 디지털 줌 같은 경우에는 그냥 crop하는 거예요. crop. 그러니까 촬영을 하고 나중에 편집할 때 가지고 와서 crop해서 쓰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디지털 줌은 사용을 안 하고요. 선명한 이미지 줌, 이게 clear인데, clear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crop이 되긴 하는데 단순 crop한 거보다는 화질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촬영할 때 이 선명한 이미지 줌을 사용해도 크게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아서 에프엑스 쓰리에서 굉장히 즐겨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격자선 표시, 저는 이걸 켜놓고 사용하는데 웬만하면 켜놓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녹화 중 강조 표시 같은 경우에는 녹화 중에 이 테두리에 빨간색 선이 생깁니다. 실수로 녹화를 눌렀는데 녹화가 안 되고 있거나 이럴 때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기본 세팅인 켬으로 해놓고 사용을 하고요. 자, 그 다음 자동 저속 셔터, 자, 기본 세팅으로 하고, 아이에스오 같은 경우에는 auto에서 백에서 만 이천팔백 정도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dual base 아이에스오가 되면서 만 이천팔백 정도까지는 그냥 이 기본 세팅으로 쓰시면 되고요. 아이에스오 범위는 아, 이게 너무 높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사용을 할 거면 사실 안 찍는 게 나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만 이천팔백까지만 해서 사용을 하고요. 화이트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후보정을 거의 무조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standard로 쓰지 않고 흰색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건 개인 취향인데요. 저는 흰색을 최대한 흰색에 가깝게 잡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standard나 ambience보다는 화이트로 해놓고 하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뒤에 후보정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 분위기 ambience도 괜찮고요. 아니면 standard 사용하셔도 되고, 저처럼 나중에 후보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흰색으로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Picture Profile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Picture Profile 십일 번에 S-Cinetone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 세팅을 많이 사용하고요, 최근에는. 그리고 제가 대부분 촬영하는 모드가 에스로그 쓰리인데 기억하기 쉽게 그냥 피피 쓰리에 넣어 놓습니다. 피피 쓰리에서 에스로그 쓰리 그리고 S-Gamut Cine로 사용을 하고요. 나머지는 건들지 않는데 이 에스로그 쓰리가 후보정을 생각하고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칠을 해놓고 사용을 합니다. 이게 약간 선예도 관련된 건데 sharpen을 보정할 때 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디테일에서 레벨은 최대한 작은 마이너스 칠로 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촬영을 가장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S-Cinetone이 들어왔기 때문에 피피 십일 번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겠지만 S-Cinetone이 없으신 분들은 보통 cine four를 사용하시면 후보정 없이도 예쁜 톤을 뽑을 수가 있는데요. cine four니까 사 번에다가 저장을 해놓는 편이고요. 자, 컬러 모드에서 프로로 사용을 하시고 디테일에서 이거는 후보정을 하지 않기 위함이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칠까지 가면 선예도가 좀 떨어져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 정도로 해서 촬영을 하면 딱히 보정 없이도 예쁜 화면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이 cine four 세팅으로 촬영을 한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딱히 뭐 보정이 필요 없을 것 같다 하신 분들은 그냥 cine four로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Cinetone이 있으신 분들은 cine four보다 이 Cinetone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색이 가장 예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정을 좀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쓰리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피피 쓰리로 많이 촬영을 하기 때문에 피피 쓰리로 해놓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초점 모드, 연속 에이에프, 전환 속도, 이게 칠로 돼 있으면 너무 빠르더라고요. <laughs> 너무 훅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전환 속도를 그냥 오에 맞춰놓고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제 세팅은 전환 속도는 오, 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요. 뭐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에이에프 전환 속도를 칠로 해놓고 사용을 하는 게 당연히 좋겠죠. 뭐 달리기라던가 자동차 경주 같은 거 촬영할 때. 근데 기본 일상에서는 이 오로 해놓고 사용을 하셔도 보시면 이렇게 좀 부드럽게 들어가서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이 오로 해놓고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초점 영역은 와이드, 존 뭐 여러가지 있는데 저는 이 스팟 미디움이랑 와이드 많이 사용하고요. 인물이 많이 나오는 촬영 같은 경우에는 이 와이드로 촬영을 해서 눈인식 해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고정 피사체를 촬영할 때는 이 Spot M으로 촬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초점 위치의 순환, 순환하지 않음, 이게 뭐냐면 이 끝에서 갔다가 끝으로 나오는 방식이 순환이고요. 순환하지 않음 하면 이렇게 끝에서 더 이상 반대쪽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순환하지 않는 게 덜 헷갈려서 어, 여기 좀 더 있는 줄 알고 가려다가 또 이 반대쪽으로 넘어오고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보통 순환하지 않음으로 해서 사용을 하고요. 에이에프 프레임 이동량, 이게 뭐냐면 크게로 해서 사용을 하면 에이에프 프레임이 굉장히 크게 이동을 합니다. 근데 보통 동영상 촬영 같은 경우에는 이 크게 해놓고 사용하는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사진을 촬영할 때는 작게로 표준으로 해놓고 사용을 하는데 동영상 촬영을 할 때는 이렇게 크게 해놓고 사용을 합니다. 초점 확대를 얼마간 할 것인지 확대 배율 이런 거 정할 수 있고요. 피킹 표시는 켬으로 해주시고 피킹 레벨은 Go, 보통 빨간색으로 많이들 하죠. 자, 피킹을 이렇게 켜놓고 하시면 수동 렌즈를 사용하실 때 아니면 매뉴얼 모드를 사용하실 때 빨갛게 표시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재생 관련된 것들은 사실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다 네트워킹 관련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연결을 해서 스마트폰에서 시간 설정 같은 거를 다 가지고 와서 정확하게 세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연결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사실 이 네트워킹 기능을 처음에 연결 한 번 하고 다시는 안 쓰기 때문에 비행기 모드를 켜고 사용을 합니다. 왠지 배터리를 더 먹을 것 같아서. 당연히 이 와이파이 기능이나 네트워킹 기능을 쓰면 배터리를 더 먹겠죠. 그래서 저는 비행기 모드를 켜서 여기 아래 보시면은 비행기 표시가 떠 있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여러분도 뭐 딱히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면 비행기 모드를 켜놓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이제 바디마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자주 쓰는 세팅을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가운데, 이 다이얼 가운데 있는 버튼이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 저는 초점 표준 에이에프엠에프에서 초점 표준을 선택을 하는데요. 여기 위에 있는 다이얼로 이렇게 초점을 선택을 하다가 뭔가 급하게 가운데로 돌아오고 싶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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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 힘들잖아요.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바로 가운데로 돌아오기 때문에 초점 표준으로 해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 나머지들은 다 기본 세팅으로 해서 사용을 합니다. 셔터 버튼으로 Rec, 이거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안 써요. 왜냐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밖으로 나오고 싶을 때 메뉴를 계속 눌러야 되거든요. 근데 메뉴를 사용을 하다가 밖으로 나오고 싶으면 이 셔터 버튼을 누르면 바로 밖으로 나오는데, 이거를 Rec으로 해놓으면 밖으로 나오면서 녹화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그냥 바로 밖으로 나오는 용도의 버튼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셔터 버튼으로 Rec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뭐 다이얼 설정들은 다 기본적으로 돼 있는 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마 표시 지원, 제가 에스로그 쓰리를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색이 빠진 상태로 나오는데 이 감마 표시 지원을 켜주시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는 Rec 칠공구 화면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보이시죠? Assist 에스로그 쓰리 촬영할 때 어떻게 나올지 후반에 감안해서 촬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감마 표시 지원 유형 켬으로 해주시고 자동으로 해놓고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자동 전원 끔 온도 같은 경우에는 소니 국룰이죠. Go로 해놓고 사용을 하셔야 여름에도 높은 온도에서 꺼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뭐 사운드 설정 이런 거는 나중에 붙여서 사용을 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이것도 자동으로 해주시고 출력할 때 미디어 녹화가 동시에 되는지, 자, 그리고 정보 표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지금 메뉴 세팅을 볼 수 있는 게 지금 닌자로 녹화 중인데 이 정보 표시를 켬으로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근데 이거를 끔으로 하면 생 화면만 나오죠. 이 에이치디엠아이에는. 평소에는 사실 끔으로 해놓고 사용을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이 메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켬으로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제어 넘어가 주시고 나머지 것들은 뭐 아이알 리모컨 가끔 쓰기 때문에 이것도 켜주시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 것들은 다 그냥 기본 세팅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니 카메라 세팅법 동영상 편 여기까지고요. 또 좀 준비해서 촬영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또 해볼 거고요. 그 뒤에는 이제 편집단에서 어떻게 해서 편집을 하는지 워크플로우를 보여드리는 것까지 총 삼 편을 계획하고 있고요. 반응이 좋으면 사진편도 세팅, 촬영, 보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댓글 많이들 남겨주시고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로켓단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로바.